가장 핫한, 살려면은 두 달을 기다려야 되는, 네, 진짜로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음. 진짜로?
차 보기 전에 이거 하나씩 제가 손에 <laughs> 와, 이거 무거워서 들린 거야 여기다가.
응.
아, 진짜, 아, 인성이.
응.
자, 요거 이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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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여기는 가리면 안 돼.
<laughs>
가리면 안 되는 게 있어.
자, 저희가 엔진오일을 하나 가져왔어요.
네.
또 땀 흘리신다.
그냥, 에, 그, 뭐 저희가 피피엘 받아온 거는 맞는데요.
네.
되게 특이한 엔진오일이에요.
음.
뭐가 특이할까요?
어, 그러네요.
네.
통이, 통이 좀 특이하네요.
통, 통이 특이한 것도 있고, 저희 그 엔진오일 언제 교환해야 돼요?
음. 음.
교환 주기가 언제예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고, 그거 가지고 이 설왕설래 하시는 분들 많아요.
음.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우리 그 차에는 다 이 그 사용 설명서가 있어요. 차에, 모든 차에.
음.
음.
거기에 엔진오일은 언제 갈아라가 다 나와 있어요.
음.
그거 따라서 하시는 게 가장 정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 하는데, 이 오일은 삼만 킬로미터를 그냥 안 갈아도 된대요.
아? 어?
<laughs> 그렇대요.
거짓말. 엔진 오일을 어떻게 삼만 킬로미터에 한 번씩 갈아요? 말도.
삼만 킬로미터를 이 오일만 하고 하셔도 되고, 그거에 따른 인증이랑 이런 것들을 다 마치셨대요.
음.
보증도 해주시고.
이거를 주기가 삼만 킬로미터라는 것은 그만큼 점도가 굉장히 좋다.
음. 음.
어, 그만큼 또 이 오일의 내구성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쉽게 변하지도 않고, 어, 그런 의미인 것 같은데, 요걸 저도 한번 써보고 싶은데, 요거, 어, 마티의 엔진 오일, 여러분들도 뭐 검색하면 금방 아시겠지만 독일에서 만든 건데, 요거를 여러분들에게 좀 선물을 좀 드리고자 저희가 피피엘을 좀 받아왔습니다.
네. 네, 가져왔어요.
저희 피피엘 받아온다고 해서 또 우리만 먹, 우리만 먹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이 먹잖아요. 예, 굉장히 고급스럽게 빈티지한 이 깡통에 담겨져 있는 엔진 오일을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차놀자 카페가 있어요, 네이버에.
음.
예, 차놀자 카페로 오셔서 여기 하단에 아마 예, 나갈 겁니다, 자막. 그쪽으로 접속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이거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차 보러 가시죠.
네, 가시죠.
네. 일단 그랜저 아이지 동호회 회장님부터 네, 한번 뵙죠.
음. 네, 아이지 동호회 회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아, 이쪽으로 오십시오.
네, 이쪽 오시죠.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기욱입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예, 아이지 동호회 맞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저는 이제 그랜저 아이지 동호회에서 아이지 멤버스라는 이제 그랜저 아이지 동호회를 운영하고 있는 매니저 정일모라고 합니다.
네. 음, 음. 아, 정일모 씨,
네.
아,
반갑습니다.
어, 아이지 멤버스예요?
네.
어, 아이지 멤버스는 제가 처음 들어보는 동호회인데, 원래 클럽 아이지 뭐 이런 거 아닌가요?
음,
예전에는 많이 이제 클럽이나 뭐 매니아 뭐 이런 거 많이 썼었는데 너무 식상해서 이제 이름 바꾸고
어, 이런 걸 썼는데.
음,
멤버스로
아, 아이지 멤버스로.
멤버스, 아이지 멤버스.
어, 지금 활동하신 지는 얼마 됐습니까? 지금 생긴 지는?
한 팔 개월 정도.
아, 팔 개월 정도?
네.
어.
우리 회장님 차답게 full wrapping 하신 거 맞죠?
예.
예, full wrapping, 어, <laughs> full wrapping도
제일 예뻐요.
저기?
하시고, 저는 궁금한 게 뒤에 왜 현대 엠블럼하고 혀-, 그랜저는 띄셨어요?
아, 아,
창피한가요?
맞아, 자랑 아닌가요?
아, 아,
<laughs> 이 점 이만 다신 이유가,
네.
야, 나는,
네, 저희 그 아이지 멤버스
예.
아,
저희 로고만 돋보이게 하고 싶어서.
아,
아,
아.
아, 잘 모면했네.
변명하시네.
아, 그럼 그 자리에 아이지 멤버스를 다시지 왜 그랜 <laughs> 아, 그건 또, 그건 또 아니고.
야, 야, 그건 아니다.
이거 떼서
아,
음.
어떻게 하셨어요?
뭐 어디 차에 어디 있어요?
밟아버렸지 뭐. 예.
아, 차 어디 있어요?
네, 완성됐어요.
아, 그래요? 예. 굴러다닌다 이거죠.
<laughs>
예. 아이지의 그 시트 때문에 또 문제가 있었잖아요.
네네네.
예, 시트가 굉장히 잘 뭐 그지 같다.
네.
예, 그래서 현대에서도 그거를 이제 시정하겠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예, 예.
정확하게 시트에 어떤 문제였죠?
이제 울었어요, 시트가.
아,
아유.
근데 이제 처음에 그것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는, 근데 이게
그때 헤어졌나 봐.
음.
좀 이렇게 날씨하고도 좀 영향이 있더라고요.
음.
음,
약간 따뜻해지면은 좀 펴지죠 또.
네, 네, 네.
예. 그 맛, 예,
그래서 이제 막
아,
예.
임시방편으로 회원님들 중에는 또 막 다리미.
음.
아.
야, 진짜 가지가지하네요. 그거 펴보겠다고 스팀 다리미를. 야,
근데 기가 막힌 거는 바로 펴진다는 거고.
아, 어, <laughs> 안경이.
야, 역시 환경이. 야. 아우, 이거 진짜
시야.
아, 더워.
너무 예쁘네.
와.
앞으로 좀 당겨줘요. 시트, 시트.
어.
야, 이것도
어, 이거 이렇게? 그러니까. 이건
아, 가죽 냄새.
우리 실내 어, 어때요? 딱 봤을 때 어때요?
일단 색깔이 너무
어때요?
음.
고급스럽고, 그리고 이거 뭐 재질이 다르잖아요.
고급스럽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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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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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죽이랑 플라스틱이랑 이런 거 재질이 다른데 색깔 조합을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음.
비슷.
야, 가죽 되게 이쁘다. 색깔이 이거 브라운, 브라운하고 블랙하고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건가 봐.
어, 브라운 시트. 어,
음. 풀옵션이죠?
풀옵션.
아, 이 천연 가죽 냄새가.
아,
음, 난 좋아. 야, 뒷좌석 이거 되게 넓다 이거.
아, 그래요?
잘한 것 같아. 착장하면 괜찮은 것 같은데 뒷좌석도 그렇고 괜찮아요.
그래요? 네.
네.
예, 뒤, 뒷좌석도 뭐 등받이 각도도 많이 예전보다는 너무 많이 더 눕혀진 것 같아서, 예, 편안합니다.
어, 그래요? 뒷좌석이? 음.
이거 헤드가 왜 이렇게 편안하지?
아, 그러네.
음.
이거 헤드가 왜 이렇게 편안해?
오.
어, 진짜, 진짜.
머리도 남는데?
야, 역시 공간의 현대다. 예.
공간의 현대.
예.
음, 되게 이거를 잘 만든 것 같아요.
음, 되게,
아, 이게 베개다고?
아니,
어, 되게
아, 요거를 또 머리받 헤드레스트.
이거 뭐라고 하지? 아, 헤드레스트.
어.
헤드레스트를.
헤드레스트를 베개라고 표현한, 아, 귀여운 우리 윤지 씨.
<laughs>
아, 그럼 이거 집에 갈 때 이거 갖고 가서 주무실 때 이거 쓸래요?
아, 진짜요? 하나 뽑아가도 돼요?
<laughs>
실내에서 가장 이야기가 많았던 게 이 floating이에요. Floating 디자인의 요 내비게이션이 왜 이렇게 만들었냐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음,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요.
아, 아,
좋은데 얘는 좀 별로예요. 차라리 제 생각은 야, 대형이고 좋은 차야 라고 해서 이제 아날로그 시계를 넣는 것보다 실용적으로 내비를 좀 더 큰 걸 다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음,
시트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자면, 요게 멕시코 소를 데려다가 만든 거라
어.
아.
가죽의 질의 문제가 아니래요.
어, 그러면요. 이건 천연 가죽이잖아.
근데 이제 현대, 예, 현대에서 공개하지 않은 비밀인데, 왜냐면 이제 기자들 때문에 공개를 안 했다네.
음. 어. 그럼 뭐.
이게 뭐냐면 요번에, 그렇지.
그, 그걸 형이 공개한다고? 기자들도 모르는 사실을?
어, 천, 천, 그렇지.
형이 안다고?
차놀자에서 공개해줘야지.
잡혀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형은 잡혀가는 거랑 좀 어울리긴 해. 한번 갈 때도 됐지.
요번에 현대에서 시트를 뭘 만들었냐면은 스마트 열선, 스마트 통풍 시트를 만들었어요.
음. 음. 스마트 열선 통풍 시트는 뭐야?
와.
그러니까 이렇게 틀면은 걔가 이 안에서 조절할 수 있게 온도에 따라서 그 기능을 넣으면서, 그래서 열선과 통풍 시트 새롭게 장착된 그, 그거의 문제 때문에 운다고 하더라고 얘가.
음. 음. 음.
어, 네.
근데 그거를 그, 지금 시원해졌죠?
아, 이거, 이거 이건가?
근데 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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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건가?
여자는 형 차가운 거 싫어하죠.
아, 진짜?
그럼요.
어.
아니, 아니, 이게 뭐지? 엉덩이에서 바람 나오는 거를
음.
예.
있는지 몰랐어요, 저는.
그렇죠.
처음 봤어요.
아, 그래요?
그렇죠.
이게, 이게 통풍 시트라는 거야.
예. 어때요, 느낌이?
아니, 너무 놀랐어요. 약간 비데 같은 데 앉은 느낌?
아, 그래요? 아, 비데 같은 앉은 느낌이라 똥 쌀 뻔했어요? 예?
여러 가지 이제 경고등, 경보음들이 막 울려요.
풀옵션이다 보니까. 음.
예, 제가 벤츠 S클래스에서 느꼈던 그 짓을 이놈이 하네요.
어, 뭐 어떤 짓을 해요?
차선 이탈 방지를 켜놓고 차선을, 예, 깜빡이 안 켜고 이, 이렇게 변경할 때, 예, 핸들에서 진동이 드르륵 오네요.
진동이 온다? 음.
아,
너 확실하게 지금 차선 변경하는 거 맞니?
네, 핸들이 이렇게 드르륵 떨어요.
라고. 어. 어.
어, 신기하다.
어.
과하게 반 정도 이렇게 악셀링을 해도 이게 쭉쭉 감고 튀어나가는 느낌은 없어요.
음.
그럼 이제 모드를 좀 바꿔볼게요. 드라이브 모드를 지금 에코 모드였네. 자, 에코, 스포츠, 스마트, 컴포트 이렇게 네 가지 종류네요. 일단 스포츠 모드로 쭉쭉 이렇게 나가는 거죠. 이렇게. 아, 근데 조금 더 쳐줬으면 좋겠는데 아쉽다.
아, 근데 소리가 되게 듣기 좋네요.
아, 그래요?
네.
이렇게 할 때마다 핸들은 징징징징징징 막, 야 위험해 위험해 막 그렇게 얘기를 해주네.
여기 이제 이 점 이 디젤 모델이잖아요.
네.
새 차라서 그런지 몰라도 디젤은 좀 조용합니다. 굉장히 조용합니다.
본인 차에 비해서?
엄청 조용하죠. 네, 제 차에 비해서 엄청 조용하고 디젤에 대한 이 진동, 야, 놀라울 정도로, 야, 현대가 이렇게 디젤인데, 야, 운전하기 그렇게 굉장히 안정적인데요.
<laughs> 음. 다 잡아놨어? 다 잡아놨어?
뭐 현대차 중에서 이렇게 안정적인 차가 있었나 할 정도로.
음.
예, 그래서 이 센터페시아 공간을, 그러니까 대시보드 공간을 많이 줄이고 공간을 많이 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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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미션의 크기를 많이 줄여, 줄여, 줄였지 않았냐 라는 생각을 하는데, 야, 스포츠에 넣고
음. 음. 알피엠 좀 올라가네. 알피엠이
육십에서
지금 카메라 있는데?
마지막 밟는 걸로. 야, 이게 디젤이라고 해서 초반 토크가 엄청 조-, 좋을 줄 알았는데, 아,
음. 얘도 별로?
아 근데 실망스럽진 않아요.
아, 그래요?
네, 실망스럽진 않아요. 막, 막 답답하게 나간다 이건 아니야.
어,
예, 시원시원하게 나가지고 이게, 이게 속도감을 안 느끼게 해주는 게 현대가 풀어야 될 과제였거든요, 사실은.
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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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속도감이 계속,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백이십, 백이십을 달리는데, 와, 지금 한 백오십 달리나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게 현대가 가장 못하는 게 그거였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요. 어. 불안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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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서, 서스펜션 세팅이나 이런 것들, 승차감에 대한 부분, 예를, 이런 거였는데, 지금 이거는 지금까지 타왔던 현대 기아 차와는 좀 다르네요.
약 칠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아, 그래요?
예.
지점입니다.
오.
이 점 이의 디젤 엔진, 어떻게 보면은 이 점 이도 커요, 디젤 엔진 치고는.
음, 그렇죠.
예.
이제 이천 씨씨 미만으로 가는 추세죠. 요즘은.
근데 이제 이 점 이 디젤을 넣었다. 아, 이거는 진짜 연비를 많이, 연비가, 여기 평균 연비가 십일 점 일이 나오네요.
음.
이분이 탄 거는.
고속도로 타고 하면 십팔 킬로미터 기본 뭐 무난히 나온다고 하시니까
약 삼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음.
메리트가 엄청난 거죠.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거, 이거, 이 약간 병신 같은 이 내비게이션만 좀 빼면은, 네, 전체적으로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 저는 그 에이치지의 그 center fascia 있잖아요.
음. 네, 네.
사람 모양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현대만의 디자인을 조금 만들려고 했던 그런 시도 있잖아요.
어, 시트 모양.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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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거 진짜 나는 진짜 진짜 싫어했거든요. 그, 그, 나 그래서 에이치지를 진짜 싫어한 이유가 그거였어요.
<laughs>
center fascia 때문에 너무 싫었어 진짜 그게.
아, 음, 음,
근데 그걸 바꾸고 진짜 BMW 빨았잖아 이거.
그치.
BMW 싹 빨았잖아.
음,
좋은 거 빨잖아 현대는. 잘했어요. 잘 빨아왔어.
음, 안 됐었다고 하더라고.
어. 아, 그 디젤이라고 해서 진동은 많이 느껴지거나 그런 거 없죠.
네.
네. 많이 없어요 진동이랑. 저도 뭐
지금 차 타보니까 어때요?
약 칠백 미터 앞 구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졸려요.
졸려?
졸려. 한숨 자요.
네.
차가 그만큼 편안하다.
네.
기욱이 말이 재미없다?
너무 너무 편해서 아 조금 조금 지루하긴 했어요.
기욱이 말이 재미없다?
조금 길긴 했어 설명이.
이런.
아니, 아까 내, 내가 운전할 땐 안 졸았는데, 그지?
<laughs> 아니,
형 이게 현대만의 현대만의 꿀렁꿀렁함이 있네.
집중력? 어. 아이, 그렇지.
예, 승차감은 이렇게 막 스포티하게 만들어 놓은 건 아니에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게 그렇다고 해서 드라이브 모드를 바뀐다고 해서 이게 막 그 뭐야 스포츠 서스펜션의 세팅이 달라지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 그죠?
아니지, 서스펜션은, 음, 그치.
아니야. 이게, 이게 현대만의 꿀렁꿀렁함이 있어요.
아니야.
도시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예, 현대만의 꿀렁꿀렁.
음, 뒤에 날려. 어우, 야, 어우.
전좌석 안전벨트를
그다음에 딱 아,
으아우.
착용해주세요.
브레이크 자, 잘 된다.
좋다.
자, 오늘 어, 함께 만났던 그랜저 아이지의 시승이 다 끝났습니다.
네.
아이지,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그랜저의 명성을 이어가기 위해서 그 옛날에 그 고급스러움과 중후함을 이어가기, 그 계보를 잇기 위해서 만들어진 차다라는 것을 현대에서 보여주려고 했던 것이야.
음. 음.
깜짝이야.
이것아. 아무것도 모르고 모르고
그 어때요? 지금 두 대 차를 타봤잖아요. 다른 차를.
네.
그죠? 뭐 다른 느낌을 받았거나 뭐 좀 그런 거 있었어요? 그랜저 전에 타본 적 있었어요?
뭐 생각 없지 뭐 차에 대한 느낌 뭐 이 차가 저 차고 저 차가 저 차고 엑센트나 아반떼나 뭐 소나타나 그랜저나 막 똑같은 거 아닙니까?
아, 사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요?
네, 사실
예, 바퀴 달리면 다 똑같은 차지 뭐 그렇지 않아요? 예, 뭐 이런저런 뭐 옆에
그렇게
음.
BMW 타든 뭐 벤츠 타든 잘 몰라요 뭐.
알겠어, 알겠어.
<laughs> 아, 아.
아, 맞긴 한데
차가 중요합니까? 차주인이 중요하지. 잘생긴 사람이 타면 좋은 차지 뭐 티포를 타도 아 공유가 타면 나는 최고의 차지
<laughs>
부정을 못 하겠어요.
뭐.
아, 그래요?
너무 제 속마음을 계속 말하고 있어서.
<laughs> 그래요. 우리 오늘 그 제작진에서 선물이 있어요.
아, 선물 있어요?
예.
아, 좋아요.
하나는 서스펜션.
음, 서스펜션을 선물 준다고?
예.
형, 우리가 이렇게 컸어?
서스펜션. <laughs> 아, 주시더라고.
서스펜션을 선물 준다고?
아, 나, 나도 고마워.
정말로? 누구야? 누구야? 어떤 분이야?
<laughs> 아, 서스펜션 이름이 뭐죠?
어?
어.
에이치에스디.
음.
아, 최고의 서스펜션이죠.
<laughs> 네.
에이치에스디. 정말 에이치에스디 서스펜션을 넣으면은 그랜저도 혼다 어코드가 되고 비엠더블유가 되고 벤츠가 된다.
네. <laughs>
에이치에스디.
어. 그리고 또 하나, 실드런에서 큐브본드 유리막 코팅 시공권을 하나 주십니다.
아, 유리막 시공. 아, 유리막 시공 해야죠.
네.
예, 잔기스 같은 거를 예, 조심하려면은 유리막 시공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럼요.
육 개월에 한 번씩은 꼭 해야 되는 걸 권장드리고, 차를 아낀다면 유리막은 기본입니다.
네. <laughs> 네.
그거를 저희가 선물로 어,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브본드입니다.
예, 차놀자에 점점 이런 어, 후원해주신 분들이, 고마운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큐브본드. 그러게요.
그만큼 아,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신 거에 대한 진심으로 보답을 드리고자 저희가 선물 드리는 거니까 예, 감사히 받아주시길 바라겠고, 아, 저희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차놀자 그랜저 아이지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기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경기자동차정비사업조합 대의원이 정비하는 정직한 자동차 정비소 디에스모터스와 함께합니다.